저 사람은 나중에 뭘 해도 되겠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 직장에서 고과에 반영되는 연수가 있었어요. 평생 점수가 따라다니는 거였거든요. 일종의 경쟁이었죠. 그 점수에는 정시 출석이 꽤 중요했어요. 사람들이 다 열심히 하니까. 어느 날 눈이 많이 와서 산사태가 난 거예요. 자연재해라고 뉴스에 날 정도였어요. 눈이 가득 쌓인 길을 보고 사람들이 멍하니 있는데 한 젊은 여자분이 그 산사태 난 눈 사이를 처벅처벅 지나가는 거예요. 아홉 시 출석해야 한다고요. 정말 미친 사람 같았어요. 그걸 본 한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 사람은 나중에 뭘 해도 되겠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결국 뭘 해도 성과가 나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세계 경쟁에서 일 등을 한 남자의 사례를 바탕으로요. 전 세계 일 위 신발 브랜드를 만들어낸 나이키 창업자 필 나이트의 자서전 슈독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이 지금 처한 경쟁에서도 이길 실마리를 분명히 얻게 되실 겁니다. 첫째, 미쳐서 한다. 슈독은 신발에 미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인지 이게 나이키 창업 실화인데 정말 다 미친 사람만 나와요. 그 중에서도 주인공인 필 나이트는 눈에 띕니다. 당시 도쿄는 세계대전으로 폭탄이 떨어져 사망자만 삼십만 명, 부상자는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도쿄 전체 건물의 팔십 퍼센트가 사라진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필 나이트는 일본의 신발을 미국에 팔아보겠다고 무작정 일본으로 건너간 겁니다. 그냥 간 거죠. 신발 회사인 오니스카사로. 한술 더 떠요. 회사의 담당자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합니다. 어느 회사에서 근무하시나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필 나이트는 그냥 개인으로 간 거거든요. 그러자 갑자기 없던 회사까지 만들어냅니다. 블루리본이요. 당당하게 말합니다. 저는 포틀랜드의 블루리본 스포츠를 대표합니다. 확인 사살까지 하죠. 원하는 걸 얻기 위해 정말 뭐든 하는 겁니다. 그렇게 결국 필 나이트는 타이거 모델의 샘플을 받아내는 데 성공하고 미국 서부에서 독점 판매권을 얻게 됩니다. 또 한 명의 미친 사람이 있어요. 함께 사업에 참여한 미국의 전설적인 육상 코치, 바우어만 코치. 그는 이십사 시간 신발 생각만 하는 사람이었어요. 선수들의 기록을 향상시키는 결정적인 도구는 신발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의 신발을 몰래 가져가서 더 날렵하고 푹신하고 가볍게 만들기 위해 갖가지 방법으로 개조해요. 캥거루 가죽, 대구 껍질 등 정말 각종 동식물을 넣어서 신발을 개조하죠. 그가 개조한 신발을 신은 선수들은 더 빨리 질주할 때도 있었고 발에서 피가 날 때도 있었어요. 그는 발견한 내용을 바탕으로 신발을 고쳐나갔고 그 내용을 일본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오니스카사는 바우어만 코치의 연구를 반영해서 미국인의 체형에 맞는 시제품을 만들어냈어요. 그 집요함 때문에 바우어만 코치는 항상 극심한 두통에 시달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경쟁에서 이기는 첫 번째 방법은 미친 사람처럼 원하는 일을 위해 정말 뭐든 하는 겁니다. 슈독에서는 그런 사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슈독은 신발 외에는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신발 마니아로서 심리 장애 증세가 뚜렷한 사람들이다. 여러분은 어떤 것에 미쳐 사시나요? 둘째, 새로운 시도를 한다. 계속. 슈독에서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원래 혁신을 추구하는 사람은 항상 자기 등에 과녁을 달고 다닌다. 승리할수록 이 과녁은 점점 더 커진다. 당시 오십 년간 트레이닝화의 밑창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모두 물결 모양이거나 홈이 있는 모양이었어요. 바우어만 코치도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부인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와플 틀이 눈에 들어와요. 그 무늬를 신발 밑창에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처음에는 와플 틀에 우레탄을 넣고 가열하니까 우레탄이 녹으면서 와플 틀에 붙어버렸고, 다음에는 액화고무를 와플 틀에 넣었지만 고무가 금방 부서져 버렸어요. 다음에는 스테인리스 강에 구멍을 뚫어 와플 틀처럼 생긴 표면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렇게 찍어낸 밑창을 런닝화에 붙여 선수들에게 실험하니까 마침내 선수들의 성적이 좋아졌습니다. 지독한 시도 끝에 결국 와플형 밑창이 달린 신발을 탄생시킵니다. 나이키의 시그니처인 에어쿠션 역시 처음부터 잘 된 건 아니었어요. 항공우주공학자 출신의 루디가 처음 나이키를 찾아와 런닝화에 공기를 주입하는 방법을 알아냈다며 칠판으로 가서 갖가지 기호, 숫자, 방정식으로 에어쿠션이 왜 효과가 있는지 설명해요. 하지만 사람들은 회의적이었습니다. 루디는 아디다스에도 찾아가 에어쿠션을 설명했지만 역시 회의적인 반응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결국 긴 설득 끝에 나이키에서 계약을 성공하죠. 최초의 에어쿠션은 원래 이렇게 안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알고 계시는 나이키 에어와 약간 다르죠? 착화감은 좋아졌지만 눈으로 에어쿠션을 확인할 수는 없었어요. 거기서 또 다른 혁신이 나옵니다. 십 년 뒤 나이키 디자이너 해필드는 파리 여행 중 배수관, 가스관, 통풍구가 노출된 파격적인 디자인인 퐁피두 센터를 보고 영감을 얻습니다. 그리고 건물 골조를 과감히 드러내듯 에어쿠션을 투명하게 노출시키고 퐁피두의 회색과 빨간색도 따옵니다. 그렇게 에어맥스가 출시됩니다. 더 나아질 수 있다는 믿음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모든 경쟁에서 이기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나이키라고 계속 성공작만 만들어낸 건 아니었어요. 일 년 매출인 이천오백만 달러를 세금으로 내야 하는 위기에 몰렸는데 그 상황에서 고객들이 떼를 지어 매장으로 찾아와 항의를 해서 신발을 모두 리콜하기도 했어요.
중요한 건 실패를 거듭했지만 그냥 계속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 전 세계 일 위 신발 기업을 만들어냈죠. 슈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말하더라도 신경 쓰지 말자. 멈추지 말고 계속하자. 그곳에 도달할 때까지는 멈추는 것을 생각하지도 말자. 그리고 그곳이 어디인지에 관해서도 깊이 생각하지 말자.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멈추지 말자. 나이키의 슬로건 Just Do It처럼 실패를 수없이 경험하고 세상의 저항과 부딪혀도 하나의 일에 미쳐서 그냥 계속하는 것이 모든 경쟁에서 이기는 길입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나이트의 슈독과 함께했습니다.